좀 딱딱한 것 같아서 부드럽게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손주가 와서 할머니 마약김밥 사줘. 그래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일단 어린아이들부터 마약이라는 게 굉장히 친근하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그걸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는 거예요. 그런 인상을 주는 용어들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저도 굉장히 동감이 갑니다. 또 제가 마침 마약 예방 릴레이 challenge No Exit, 출구가 없다. 그것을 얼마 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그 No Exit 그걸 찍고 또 이제 기사를 내고 사회관계 SNS에 기재하고 신문에도 나오고 이러면서 이 총장들끼리 챌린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저기 사진에 나오는데 이제 다른 두 분의 총장님들께 저것을 홍보하는 그런 시간을 마침 가져서 저도 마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또 이런 귀한 모임에 발대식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때 기사에 오늘 보니까 학생들이 와서 사실은 우리 학생들을 생각하고 이 기사를 좀 적은 부분이 있어요. 뭐라 그랬냐면 뇌부터 손상시키는 마약, 치아가 부식이 된대요. 치아는 부식이 되고 눈빛은 초점을 잃어버린다. 마약이 나를 통제한다. 나의 존재는 희미해지고 육체와 영혼을 잠식당한다. 치료제는 없다고 합니다. 나는 패배하고 마약이 승리한다. 다시는 원래의 나를 찾지 못할지도 모른다. 마약에 잔인하고 단호하게, 우리 냉정하기 힘들죠. 한국 사람 정이 많아서. 그러나 마약에는 잔인하게 no해라. No 하라는 거죠. 나는 너무 소중한 존재이기에 지켜내야 할 가치가 있다. 아까 잠깐 그 노래 연습하는데 보니까 이게 일맥상통하는 게 우리 각자는 너무나 소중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먼저 지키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COYAD 청소년 마약 퇴치 위원회 발대식이 열리게 되고 또 이렇게 정부에서도 국회의원님들도 관심을 갖게 돼서 이게 정부 차원에서 좀 적극적으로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코야드를 보니까 3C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요. 캠프 캠페인 센터입니다. 그래서 캠프는 학생들이 클럽을 운영하고 캠페인을 홍보를 하고 센터는 지도자를 양성해서 전문가가 이제 지도하고 뭐 이런 시스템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관심을 가진 건 캠프예요.
학생들이 학교에서 이제 클럽을 만들어서 거기 보니까 또 커뮤니케이션, 우리 학생들도 이제 그 정도 영어는 알죠? Relationship, 그 다음에 friendship. 그러니까 서로 돕고 서로 지켜줄 수 있도록 하는 클럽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 이제 키 핵심 단어를 보니까 학생 중심, 자발성. 그러니까 어른들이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컨셉들이 너무 좋아요. 학생들이 스스로 신나서 할 수 있는 그 학생 중심, 자발성, 또 서로 지원하는 거, 서포트 시스템이라 그러죠. 서로 지원하고 그 속에서 우정을 가꾸고 또 관계를 맺고 소통하고 그리고 커뮤니티를 빌딩하고 그러면서 배우고 마약 예방 활동을 전개하고 홍보하는 우리 학생들이 클럽에 참여함으로써 홍보가 대사가 되고 어른들은 오히려 옆에서 응원하고 서포트하는 굉장히 우수한 그런 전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청소년들이, 우리 청소년들 여기 나와 있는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세요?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이해를 할까요? 대한민국 청소년들은 갈 데가 어디 있을까요? 사실 생각해 보면 갈 데가 별로 없어요. 학교, 학원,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사실 그들이 마음껏 젊음을 발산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계기도 없어요. 그리고 맨 인터넷 들여다보고 우울하고, 그죠? 그 속에서 마약이 접근할 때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COYAD 시스템 발대식 하면서 이제 이 운동이 전개가 될 텐데 저는 그 학교마다 이런 것이 네트워크가 되고 또 우리 잼버리처럼 이게 이제 전 세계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전 세계 그 클럽들이 연결이 되고 그래서 오히려 우리 요새 뭐 연예인들이나 어른들이 그 유혹에 빠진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사실은 뭔가에 져버린 거죠. 자기 자신을 내어 줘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오히려 학생들이 나라를 더 든든히 지킬 수 있고 어른들의 귀감이 되어준다면 앞으로 우리가 미래 세대 미래 세대 하는데 저는 이것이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적으로는 우리 몸을 거룩한 성전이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너무나 우리는 소중한 존재고 각자가 또 잘 지켜야 되는 존재고 또 여기에 무엇을 담느냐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또 서로가 격려해야 되는 그런 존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모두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 소중하기에 우리도 지켜내야 되고 우리 청소년 스스로도 지켜내야 된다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COYAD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